십일월 칠일입니다. 십일월 칠일 화요일, 말을 조심하고 재물을 다스리는 지혜. 자, 일대지 입의 열매. 첫 줄만 여러분들 시작. 지혜로운 자에게는 활짝 열린 귀와 무거운 입이다. 이것이 특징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요. 활짝 열린 귀, 언제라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고 그리고 무거운 입이 있다면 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반대로 활짝 열린 귀가 아니라 언제나 닫혀있는 귀, 그리고 입이 무겁지 않고 너무 싸다, 열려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는 늘 열린 귀로 자신에게 주어지는 훈계를 들을 줄 알지요. 그는 사람이 입의 열매로 복을 얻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자기 입을 지켜 불필요한 말이나 거짓말이 나오지 않도록 한다. 밑에 네 줄. 그는 크게 시작. 그는 크게 벌린 입으로 무절제하게 말하다가 망하고 맙니다. 지금 내 입이 너무 크게 열려있지 않은지 귀가 닫혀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라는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 언젠가 한번 어, 했었는데 한번 적어볼까요? 첫 번째 큐티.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자기 이름, 하나님, 저 지태영이의 입이, 저 지태영이의 입이 제 몸무게만큼, 제 몸무게만큼, 제 몸무게만큼 무거우면 좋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제 입이요, 제 몸무게만큼 무거우면 좋겠습니다. 입이 무거우니까 실수를 덜하고 안 하게 돼요. 읽어요. 기도해요. 시작.
하나님, 저 진현철이의 입이 제 몸무게만큼 무거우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건너편 꼭대기에 두 번째 큐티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은 작은 기회로도, 작은 기회로도, 지혜로운 사람은 작은 기회로도 큰 배움을 얻으며, 큰 배움을 얻으며, 어리석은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은 큰 기회조차도, 큰 기회조차도 놓친다. 어쩔 수 없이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은 그 모습이 확연하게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에게 아무리 작은 기회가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작은 기회를 통해서 엄청나게 큰 배움을 얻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작은 사람을 만나도, 아무리 작은 일을 만나고 작은 환경에서 산다 하더라도 그 작은 것들을, 작은 기회를 통해서 큰 배움을 얻는 그런 삶을 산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주어진 큰 기회, 그 기회조차도 놓치고 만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옆에 아무리 큰 사람, 아무리 훌륭한 사람, 아무리 좋은 사람을 갖다 놓아도 놓아도 그 사람을 은혜 안에서 거룩하게 사용하거나 거룩하게 활용할 줄을 모른다. 그래서 큰 기회조차도 놓쳐버린다. 결국은 어리석다는 것을 자기가 증명하고야 만다. 읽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사람은 적은 기회로도
큰 배움을 얻으며 어리석은 사람은 큰 기회조차도 놓친다. 오늘 하나님 그리 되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마지막 이 대지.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조심하고 또 한 가지는 어떤 지혜를 구하고 어떤 지혜를 나타내느냐. 재물을 다스리는, 재물을 다스리는 지혜. 첫째 줄 힘드니까 여러분이 한 줄만 하고 나머지 제가 할게요. 시작. 재물은 필요한 것이지만 절대적이지 않다. 그래요. 스스로 부한 체하지만은 기쁨과 만족 없이, 기쁨과 만족 없기 때문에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 반면에 물질적으로는 가난해도 자족하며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있다. 이것은 지혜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것은 믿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밑에 다섯 줄, 소망이 늦어, 늦게 시작. 소망이 늦게 이루어지면 마음이 상하고 소원을 이루면은 생명나무 같은 기쁨과 활기를 얻게 되죠. 만약 물질적인 풍요에만 소망을 둔다면 많은 시간을 상한 마음으로 살게 되죠. 그러나 물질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전적으로 맡기면 어떤 순간에도 생명나무 같은 기쁨과 만족을 누린다. 아멘. 적습니다. 재물을 얻기 위한, 재물을 얻기 위한 완벽해 보이는 계획도, 재물을 얻기 위한 완벽해 보이는 계획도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하지 않으면 실제적 효력을, 실제적 효력을 거두기 어렵다. 실제적 효력을 거두기 어렵다. 괄호 열고 딤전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괄호 닫아요. 그 십칠 절이 뭔가 하면요, 다 안 읽어요. 나머지는 성경을 찾든지 카페에 들어가서 보십시오. 큐티를 잘 정리해 놓고 녹음까지 올려놓으니까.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그렇게 돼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이렇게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두느냐? 물질, 재물에다가 두지 말아라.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아, 하나님이 어떤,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시는 분이다. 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주시는 분이 후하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뿐 아니라 내가 사랑하고 믿는 하나님은, 아니 나를 사랑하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주시고 나서 그걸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손톱만치도 억울하다고, 섭섭하다고, 기분 나쁘다고, 불평하고 입술 내밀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면, 믿지 못하면은 후히 주시는데도 줬다고 생각하네요. 그러니까 감사가 없고 감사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인데 누리면서도 하나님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다 이건 오리발이에요. 오리발이에요. 그래서 후히 주시는 하나님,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그래서 장사 잘해가지고 잘 살 생각 버리고 뭐를 받아? 복을 받아 잘 살아요. 직장 다녀가지고 사업장 다녀가지고 잘 살 생각 말고 복을 받아 잘 살라는 거예요. 왜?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후히 주시는 하나님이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근데 니는 왜 나를 안 믿니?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아픔이다. 읽을까요? 시작. 재물을 얻기 위한 완벽해 보이는 계획도 하나님의 손길이 개입하지 않으면 실제적 효력을 거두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표시 안 나는 것 같아요. 뭐 주의를 지키고 뭐 거룩한 삶을 살고 표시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가 작용하는 거예요. 꼭 그대로 되는 거예요. 우연히 불어오는 바람은 없어요. 우연히 불어오는 바람은 없어요. 다 심은 것 때문이죠. 자, 건너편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 이대지가 재물에 관한 교훈이잖아요. 적습니다. 재물, 재물, 괄호 열고 돈, 괄호 닫아요. 재물, 돈. 재물은 어떤 인격을, 재물은 어떤 인격을 만들지 않는다. 재물은, 돈은 어떤 인격을 만들지 않는다. 재물, 재물, 괄호 열고 돈, 괄호 닫아요. 재물은, 재물은, 돈은 인격을 드러낸다. 재물은, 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인격을 만들지 않아요. 돈이 있다고 해서, 돈이 많다고 해가지고 그 돈이 그 사람의 인격을 만들지 않아요. 그런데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진 인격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진 믿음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써야 할 때 쓰지 않고 정말 옹졸하게 계산적으로, 그래서 항상 참 변하고 달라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을 보면서 그거 닮아가면 안 돼요. 우리는 상가집에 가거나 결혼식장에 가거나 그럴 때 이 부조에 대한 생각들을 바꿔야 돼요. 우리는 내가 부조했으니까 그거 꼭 나중에 받아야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싸구려예요. 싸구려예요. 부조할 적에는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고마워서 좋아서 아름다워서 하고 그냥 끝내야 돼요. 근데 그거 기다리고 저거 나야죠. 잊지 않게. 그리고는 어? 들어갔는데 안 들어오네. 이야, 이런 인간이네. 왜 안 주지? 이러면 진짜 똑같은 속물이 돼요. 믿는 사람은 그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은 어떤 인격을 만들지 않는다. 그런데 돈은 그 사람의 인격을 드러낸다. 그래서 작은 걸 주면서 내면서도 어떻게나 그거를 자기를 드러내고 과시하려고 하는지 인격이 드러나잖아요. 그런데 많은 걸 쓰면서도 자기를 숨기기도 하고 감추기도 하고 도리어 많은 걸 쓰면서도 미안해하기도 하고 어색해하기도 하는 그 착한 양심, 그 마음, 그 인격, 그 믿음은 훌륭한 것이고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을 받고 사람들도 다 끄덕인다. 역시 그분은 달라. 그 사람이 돈 쓰는 걸 보면은 영적이냐 육적이냐. 영적인 데다가 돈을 쓰느냐 육적인 데다 더 쓰느냐. 그 돈 쓰는 거 보면은 그 사람이 정말 착한지 아니면 계산적인 인간인지 그 돈 쓰는 게 그 사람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정말로 멀리 보는 사람인지 당장만 생각하는 사람인지, 심는 대로 거둔다는 진리죠. 그래서 정말로 저 사람이 통큰 신앙인지 아니면은 째째한 신앙인지를 알 수가 있다. 돈은 인격을 만들지 않는다. 그러나 돈 쓰는 걸 보면은 인격이 든다. 어디에다 쓰는가를 보면은 안다는 거예요. 읽고 마칩니다. 시작.
재물은 어떤 인격을 만들지 않는다. 재물은 인격을 드러낸다.
하나님, 제가 돈을 쓰면서 아름다운 신앙의 인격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오늘 기도하는데 절대로 부탁합니다. 짧게 하니까 새벽에 시간이 없어요. 모두가 바빠요. 다 출근하고. 그렇기 때문에 간절하게 크게 소리를 내서 하십시오.